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리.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할렐루야. 오늘도 예수 안에 좋은 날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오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후에 이제 광야로 들어서게 되었을 때에 물이 떨어지게 됩니다. 물이 광야에서 떨어진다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물을 구할 수 없기에 그들은 절체절명의 순간에 직면하게 된 것입니다. 이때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원망과 불평을 그들을 인도하는 모세에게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대개 공동체 일원들은 그 공동체 안에 어떤 어려움이 생기면 그 어려움에 대한 책임을 리더에게 전가하곤 합니다. 다 모세 너 때문이라는 거죠. 너 때문에 우리가 이 광야에서 죽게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을 때는 괜찮지만 리더의 자리라는 것이 그 공동체를 이끌어감에 있어서 크고 작은 나쁜 일이 생기면 다 그 책임을 져야 하는 참 힘들고 무거운 자리가 이 리더의 자리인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항상 우리에게 좋은 리더자이셨습니다. 지금도 좋은 리더이시죠. 왜냐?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을 다 듣고 계시기 때문이죠. 그 원망과 불평을 다 들으시면서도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노하시거나 보복하시지 아니하시잖아요. 세상의 리더들은 어떻습니까? 자기에게 좀 리더에게 좋지 않은 어떤 비난이나 비평이나 그런 말을 했을 때 만약에 그 사람이 인사권이 있으면 아마 그 직원은 그 다음날 책상이 없어지거나 자리가 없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을 것입니다. 그만큼 어, 세상의 리더들은 갑이죠. 예, 슈퍼 갑입니다. 그래서 그 직원들의 참 생존권을 쥐흔드는 그런 갑질들을 하는 거죠. 모세는 정말 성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명을 다해서 어, 출애굽시켰는데 그들이 이 물 문제로 인하여서 고통을 당하니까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홍해를 건너기까지 인도했던 모세에게 모든 원망과 불평을 다 쏟아내는 것입니다. 모세의 입장에서 보면 얼마나 분통이 나고 참 억울하고 마음이 힘들었을까. 리더가 되어 보신 분들은 다 알 겁니다. 코로나 시기에 제가 목회할 때 어, 코로나가 제 책임은 아닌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런 어떤 리더자에게 쏟아지는 그 원망과 불평들, 비난들, 참 힘든 어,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와 같이 힘들고 어려울 때 리더로서의 책임감이 무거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같이 분노하지 않고 그는 오늘 이십오 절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그 마음이 힘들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억울하고 분하고 답답할 때 그것을 어, 맞대어 풀려고 하면 오히려 문제가 더 커집니다. 그리고 제가 목회 경험에서 볼 때 그 분노한 사람들에게 어떤 이해를 시키려고 한다는 것은 참 어리석은 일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이해하려고 하지 않는 사람한테 <laughs> 아무리 설명을 해도 어, 사실을 말하고 진리를 말해도 어, 듣지 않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미 결론은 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리 진실을 이야기하고 어, 그리고 어, 리더 입장을 어, 말해도 이미 그 무리들은 아, 그 마음에 악한 감정을 품고 있기 때문에 어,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인간적으로는 해결할 방법이 없는 거죠. 아마 모세도 그걸 깨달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모세가 광야로 인도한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광야로 온 것인데 어, 모세는 하나님 핑계 대지 않고 하나님께 오늘 부르짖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르짖는 기도가요, 그래서 좋은 것입니다. 다른 어떤 인간적인 방법이 예, 통하지 않을 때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은 대단히 예, 지혜로운 방법이고, 또 어찌 보면 나도 살고 공동체도 살리는 그러한 유일한 길이 기도의 길인데, 그 기도가 그냥 기도가 아니라 부르짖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억울한 마음을 다 토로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또 어, 하나님 앞에 또 간절함으로 기도할 수 있는 어, 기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은 이제 산에서 부르짖어 기도할 수가 없어요. 그 뭐, 예, 신고도 들어가고 이제 못하게 돼 있죠. 금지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마음껏 부르짖어 기도할 때가 많지는 않은데, 어, 기도원이나 또 때로 홀로 기도할 수 있는 어떤 기도방이 있는 분들은 그 골방에서 기도하면 좋죠. 어, 저는 때때로 그 차 안에서 기도할 때가 많았습니다. 또 기도원에 가서 기도굴이라는 곳이 있는데 기도방, 뭐 기도굴 그런 곳에 들어가서 기도할 때는 뭐 제재를 받지 않으니까 마음껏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죠. 그리고 부르짖는 기도가 아, 힘듭니다, 사실. 그런데 그 기도를 하다 보면 아, 나의 육신의 모든 그러한 욕심이라든가 나의 혈기라든가 이런 것들은 사라지고 성령님이 나를 인도하시는 순간이 옵니다. 그러면 그 부르짖는 기도가 처음에는 사람의 힘으로 시작하다가 나중에는 성령님의 힘으로 기도하는 단계까지 이르게 되죠. 그런 기도가 참된 부르짖는 기도입니다.
그냥 뭐 소리소리 지르고 자기 그 원한 분통함을 막 쏟아내는 것만으로 그 부르짖는 기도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진정한 부르짖는 기도는 그 단계를 뛰어넘어서 육체의 단계를 뛰어넘어서 영의 단계로 올라가야죠. 그래서 성령님이 나를 인도하시는, 예수님도 모든 진을 다 빼고 기도하실 때 천사가 와서 도와주었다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부르짖는 기도는요, 혈과 육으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목소리만 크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까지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부르짖는 기도인 거죠. 그렇게 기도했을 때 이제 하나님께서는 한 나무를 가리키면서 이 나무, 그 나무를 가지를 물에 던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나무 가지를 물에 던졌더니 그 쓰고 썼던 어, 그들이 물을 발견하긴 했는데 에, 그 물이 써서 이제 못 먹게 된 거죠. 예, 오늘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laughs> 그 설명을 뺐는데, 예, 여러분 이 본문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마라라는 지역에 그 쓴물 때문에 사람들이 더 원망을 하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물 때문에 더 모세를 원망했는데 그 물에다가, 그 쓴 물에다가 마라라는 뜻이 원래 쓰다라는 뜻입니다. 그 물에다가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그 가지를 넣었더니 물이 어떻게 해요? 달게 됐다는 거예요. 먹을 수 있는 물, 그러니까 죽음의 물이 생명을 살리는 생수가 된 거죠. 바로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해야 할 이유입니다. 여러분, 그 나무가 뭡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미하는 겁니다. 십자가만이 죽음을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보혈만이 이 죽음의 물을 생명수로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하는 단계까지 가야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만이 나의 모든 삶의 문제의 정점에 있고 절대적인 해답이다 라는 것을 얻을 때까지 우리가 기도하면, 그러면 뭐 모든 그 분통했던 일들은 사라지고요. 인생의 쓰디씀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만났을 때 달디단 그런 하나님의 축복의 인생으로 변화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선지자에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분통 터지는 일 많으시지요? 해결 방법이 보이지 않는 일이 많으시지요? 여러분, 그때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입니다. 그러면 그 기도의 끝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가 내게 들어오면 변화가 시작됩니다. 쓴 내 인생의 문제들이 달고 살아나는 생명의 물이 되듯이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엘림의 종려나무를 만나고 생수를 만났듯이 우리의 인생도 엘림의 축복의 오아시스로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분통 터지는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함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국가적으로나 분통 터지는 일들이 수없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이때 우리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람의 방법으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서로 자기만이 옳다고 말하는 이 시대에 하나님이여 어찌 참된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마음의 분노가 사라지고 예수 십자가를 만남으로 인하여 참된 평화와 참된 삶의 모든 고단한 쓰디쓴 인생의 물들이 사라지고 하나님 은혜 안에 달고 생명의 물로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지금 힘들고 어려울 때에 낙심하고 절망한 시간에 주님 앞에 더욱 부르짖어 기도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주님께 부르짖어 기도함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